안녕하세요 여러분, V8 Vibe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혼다 시빅 이천이십육 모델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놀라운 퍼포먼스, 그리고 혼다만의 기술력이 결합된 이 차량은 정말로 주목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해볼까요? 일. 디자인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외관. 이천이십육 혼다 시빅은 한눈에 봐도 와 소리가 나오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론트 그릴은 더욱 슬림하고 공격적인 모습으로 변경되었고 엘이디 헤드램프는 도로 위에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측면 라인은 공기역학적이면서도 역동적인 실루엣을 자랑하며 후면은 듀얼 머플러와 리디자인된 테일램프로 스포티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이. 인테리어 감각적인 공간, 사용자 중심 설계. 차 안으로 들어가면 미래차의 느낌이 물씬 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은 직관적인 유아이를 제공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무선 충전과 같은 최신 기능도 탑재되어 있죠. 고급 소재가 사용된 시트와 대시보드, 그리고 탁월한 정숙성은 혼다가 왜 인기가 많은지 증명해줍니다. 삼. 퍼포먼스 효율과 파워의 완벽한 조화. 이번 혼다 시빅 이천이십육은 일 점 오 리터 브이티이씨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옵션까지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백팔십 마력, 토크는 이백사십 뉴턴미터에 달하며 연비는 무려 리터당 십팔에서 이십 킬로미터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주행 감각은 탄탄하고 안정적이며 코너링에서도 날렵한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스포츠 모드를 활성화하면 엔진 반응이 더욱 민감해져서 진짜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 사. 안전 및 기술 스마트한 드라이빙의 완성. 혼다의 최신 sensing 테크놀로지는 이천이십육 시빅에도 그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운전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혼다의 철학이 느껴집니다. 오. 가격 및 경쟁력 가성비 최고의 선택. 한국 출시가는 약 삼천만 원 초중반으로 예상되며 이 정도의 디자인, 퍼포먼스, 기능성을 감안하면 정말 합리적인 가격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산 준중형 세단과 비교해도 디자인과 주행감, 브랜드 신뢰도에서 확실한 차별점을 보여주고 있죠. 결론 혼다 시빅 이천이십육, 이건 진짜 물건이다. 이천이십육 혼다 시빅은 단순한 패밀리카가 아닙니다. 일상과 스포츠 드라이빙을 모두 아우를 수 있는 팔방미인 같은 차량이죠. 젊은 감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당신이라면 이 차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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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으로 V8 Vibes에서 보내드린 혼다 시빅 이천이십육 리뷰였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차량과 함께 다시 만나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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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뷰의 영상 스크립트용 멘트나 자막용 문구가 더 필요하다면 말씀해 주세요.